Good. Passport. 일단 여기가 로비인데 체르마트 유스호스텔 진짜 상당히 깔끔합니다. 보시다시피 서적도 있고 간단한 매점 또 이렇게 살 수 있게 꾸며져 있고요.
누가 놓고 갔나 봐, 가이드북.
술이랑 그리고 쉴 수 있는 공간들도 마련되어 있는데 대박인 거는 여기 어린아이들도 놀 수 있도록 이렇게 놀이공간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생각보다 가족 단위로 여기 많이 오더라고. 말이 유스 호스텔이지. 그래서 진짜 많이 놀랬어. 보면 여기 컵라면도 팔고 있어. 신기한 거. 그리고 가장 유스호스텔, 체르마트 유스호스텔의 메리트는 이제 2층 식당과 밖에 view인데, 식당을 이렇게 쓱 가면은 식당에서 조식을 여기서 우리가 아까 먹었었죠. 보면은 약간 조금만 먹을 수도 있는 이렇게 객실이 이렇게 나눠져 있고, 보면 이렇게 우리가 머물었던 two bedroom도 있지만 이렇게 dormitory room 스타일도 이렇게 마련돼 있고, 여기 샤워실, 화장실도 있고 이런 4 bedroom 스타일도 있네. 그래서 상당히 단체로 많이 와서 사용하기 나쁘지 않다는 거 진짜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아, 여기 진짜 아침에 조식이 진짜 끝내줬는데 조식은 기대도 안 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 조식 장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나가면 Thank you. You're welcome. Thank you again. <laughs> 와, 이 지금 체르마트에 우리가 머문 체르마트 유스 호텔에서 이 바깥에 마테호른이 이렇게 보인다는 거. 와, 진짜 식당에서 봤을 때랑 또 느낌이 다르네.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지금 우리 유스호스텔 머물렀던 우리 숙소는 여기 이쪽 1층이었고, 여기가 아까 리셉션 데스크가 이쪽 건물에 이렇게 있고, 여기서 아까 보면은 식당이랑 2층으로 이어져 있고, 그 위에 층은 다 이제 숙소 객실로 조성이 돼 있고, 이게 동이 여러 개 동이 있어가지고 본인이 이제 배정받는 숙소에 가서 이제 숙박을 하는 시스템이고, 여기 보니까 바로 앞에 테이블 테니스도 있고 탁구도 칠 수 있고, 이 view 자체가 일단 여기 <laughs> 너무 끝내줘. 그냥 자연 그 자체. 와, 미쳤다. 탁구 치는 아이들의 모습도 이렇게 보이네. 너무 평화롭네. 스위스 유스호스텔.